편집 중에 한번 이제 사이트 새로운 내용이 올라왔길래 이 부분만 먼저 앞에 넣을게요. 이제 푸른 숨겨진 물방울인데 청색 비방이라는 게 마나 소비량을 일시적으로 전부 다 0으로 만들어주는 영약 물방울이죠. 근데 이게 최신 패치에서 실수로 효과 시간이 하향되는 수정을 해버렸다. 수정 패치를 전달할 예정이면서 미안하고 패치 전달 일시가 확정되는 대로 재차 안내를 해드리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다시 김셀러입니다. 4월 19일 패치노트가 나왔는데요. 저번에는 한국 서버가 아니라 아메리카 서버에 패치 내용이 먼저 나왔길래 제가 또 먼저 우연찮게 전해드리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아메리카 서버에는 특별히 내용이 없는데, 이번에는 일본 서버에, JP 일본 서버에 패치 업데이트 파일이 전송이 됐어요. 한국 서버에는 보시면, 한국 서버도 아직 업데이트 파일이 배포 공지가 안 올라왔고요. KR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동시에 뿌려주면 안 되나? 카메라를 자동 회전하는 기능이 on, off를 전환할 수 있다고 떴습니다. 이게 내 마우스 돌아가는 거랑 카메라가 이제 캐릭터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카메라가 정면으로 이동하려는 게 있었거든요. 이제 그거를 조금 on, off 할 수 있게 바뀐 게 아닌가 내용이 들고요. NPC 패치 이벤트가 또 추가가 됐대요. 이제 그늘성에서 마지막으로 물건 하나 주고 이제 사라져서 어딜 갔는지 안 보이게 됐는데 아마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균형, 이게 아마 밸런스 조절에 대한 얘기인데 특대검에 대한 상향이 조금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점프 공격을 제외하고 이제 공격 모션을 강화했다. 공격 속도, 모션 속도를 증가시켰다. 아니면은 이제 양손잡기 공격 위력을 상승시켰고, 각종 특대검, 특대무기, 대검, 이건 창 같아요. 이제 도끼, 대곡검, 중창, 도끼 등 가됐을 때 물리 컷율, 물리 이제 감소율을, 물리 감소율을 가됐을 때 그거를 상향시킨 것 같아요. 크리스탈, 하이마의 망치, 암반 부수기 등이 대부분 빨리 발동되는 것 같아요. 사용시 적에게 견딜 수 있도록 성능을, 이거는 경직 강인도를 증가시켰다는 소리고, 시전 및 발동 모션 속도를 상향시켰다. 대부분이 시전 속도 상향, 시전 속도 상향, 경직을 단축시키고, 죄의 압이라 처벌의 압이라는 아마 가시, 이런 가시 스킬들 관련된 거를 경직, 출혈량 상승, 도가니 꼬리 휘두르는 거라든가 엘데의 유성, 스태미나 소비량을 줄이고 경직을 상향시켰다고는 해요. 데미지 자체는 건든 게 안 보이고 대부분의 스태미나 혹은 혈량 같은 거는 약간의 위력 상승이 있기는 했네요. 용발통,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거 선딜이 너무 길었던 거 아니야 라고 느꼈던 대부분의 기술들이 모션 속도가 상향됐고 FP가 줄어들었고 스태미나가 많이 줄어들었다, 이런 식으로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아듀라의 검이랑 샤브리리의 외침은 그냥 이거는 제자리에서 깍 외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하향 조정을 당했네요. 근데 아듀라의 검은 이거는 생각 이상으로 너무 세기는 했어요. 참격과 냉기의 칼날이 안정되어 연속으로 맞도록 성능을 상향 수정을 했대요. 솜씨값이 낮을 경우 시전 모션 속도를 상향. 속도 상향, 속도 상향, 속도 상향. 이것도 공격 모션 전부 다 속도 상향입니다. 감소, 감소, 속도 상향. FP 감소, 공격 모션 속도 상향. 이제 효과 중에 냉기 추측량 상향. 그리고 밑에는 각종 버그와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여기 미켈라의 성소에서 공투 밀리센트가 결계에 의해서 지켜진다고 합니다. 이제 끝나고 점프해서 밀리센트한테 말 걸려갔다가 밀리센트가 이제 점프 데미지에 사망하는 일은 없게 바꿔준 것 같아요. 패치가 추가로 나타났다. 패치 이벤트가 추가로 나왔으니까 찾아보자. 특대검 무기 상향했다. 선딜이 상당히 길었던 여러 마술과 기도가 이제 상향을 먹었다. 전에 좀 써라 하면서 이제 전회들이 상향을 먹긴 먹었으나 이건 뭐 동시에 마술과 기도도 동시에 상향을 먹었기 때문에 이거를 메타를 바꾸자라는 의미보다는 그냥 전반적으로 선딜이 길었던 거를 다 그냥 짧게 짧게 만들어 준 것 뿐이지 뭐 특별히 메타를 바다라는 전반적인 밸런스 조정 사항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이상 밀리센트를 점프로 죽게 되는 그런 일은 없다. 끝.